반갑습니다. 차형입니다. ATF 오일에 대해서 아주 그냥 석권을 한번 합니다. 석권을 해. 아주. 또 너무도 또 길게 하다 보니까 또 짜증나고 또 지겹다 그래가지고 아주 짧게 아주 그냥 팩트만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laughs> 자, 오늘은 경차, 현대기아 차종의 경차, 모닝, 레이. 자, 어떤 에이티에프를 넣어야 되냐, 그것만 다뤄보겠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사 단, 거의 다, 거의가 아니고 다 사 단이죠. 사 단. 그 다음에 이제 모닝 레이 터보차 같은 경우에는 씨브이티 차가 있죠. 그럼 씨브이티 전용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보면은 당연히 규격은 에스피 쓰리 규격을 이제 넣어야 되는 거고요. 이게 순정에 보면 여기, 여기 ATF 에스피 쓰리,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이 규격을 넣어야 되는데, 뭐 당연히 순정 넣으면 돼요. 그쵸? 그건 이제 주문해서 넣으면 되는데, 또 멀티를 또 어느 걸 구매를 해야 되냐. 그쵸? 순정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멀티는 어느 걸 구분을 해야 되냐. 저번에도 제가 한번 아닌데, 자, 여기 좀 캐스트롤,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도 똑같대요. 이거를, 이거를 사면 잘 보시라는 얘기죠. 캐스트롤 회사에서도 이게 가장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겁니다. 색깔이 틀리죠? 얘는 좀 황색이고 얘는 약간 이제 초록색으로 이제 돼 있는데, 규격이 뭐냐. 그 전에 이제 얘기하기 전에 요 전 영상에 보시면 맨 밑에 보면은 참 재밌는 게 보십시오. 뭐라고 써 있는지 여기. 아우! 뭐, 이 앞에도 써 있나? 아, 여기 써 있네요. 수달아, 여기 한번 당겨줘봐. 여기 보면은 육에서 팔 단이라고 써 있어요. 육에서 팔 단. 자, 그런데 그러면 얘는 육 단 이상이잖아요. 그러면 모닝에는 쓰면 안 되겠죠? 그쵸? 그쵸? 그런데 재미난 건 뭐냐면, 제가 요 영상 보면 규격이라는 게 있다는 얘기죠. 아무리 현대기아가 미션을 만들어도 전 세계에서 그래도 보면 이 덱스론 회사 규격이 가장 이제 특출나게 좀 많이들 이제 분포를 하는데, 소다라 여기 한 번만 더. 제가 네모칸 쳐놨어. 여기 보면은 요거는 덱스론 쓰리 에이치, 그쵸? 얘는 보면은 덱스론 식스 브이아이, 그쵸? 자, 덱스론 회사에서는, 덱스론 회사에서는 얘는 그냥 오 단까지용입니다. 오 단까지용. 요 놈은 육 단, 그쵸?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전륜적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 우리가 현대기아 밑에 기준으로 봤을 때 육, 팔 단이죠. 헷갈리죠? 그냥 제가 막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육 단을 넣어도 크게 망가지진 않겠지만 그냥 오 단용이나 사, 오 단용에 넣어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두 개를 고른다고 하면 얘는 사, 오 단용, 얘는 육 단이면 육 단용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육 단용인데, 자, 여기 보자고요. 우선은 현대기아, 현대기아 규격을 한번 보자고요. 우선 이거부터 보면은, 자, 현대기아에는 에스피 쓰리하고 에스피 포만 있습니다. 아이브이, 그쵸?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에스피 쓰리, 에스피 포, 에스피 포 알알 이렇게 돼 있죠. 요것도 나중에 또 얘기할 거예요. 그렇지만은 둘 다 에스피 쓰리라는 규격은 얘도 있고 얘도 있어요. 얘도 있고 얘도 있는데 얘, 얘보다는 얘가 더 좋은 건 맞아요. 그냥 오일로만 딱 봤을 때 그냥 규격 빼고 가격도 비싸고 조금 더. 그런데 어떤 걸로 해야 될까요? 저는 제가 만약에 차형인데 우리 샵에 온다고 하면 저는 이걸 안 넣고 요 오일을 넣어줍니다. 더 큰 회사 아닙니까? 덱스론 회사가. 그렇기 때문에 사, 오 단용이기 때문에 이걸 넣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얘기를 하고 합의하에 넣어줍니다. 웬만하면 가격을 떠나서 규격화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좀 저렴해도 요 오일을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는 얘기죠. 왜? 요 전형에서 그랬습니다. 점성이 틀립니다. 성분이나 이런 것도 약간은 틀리겠지만은 사, 오 단용, 제가 봤을 때 얘는 사, 오 단용, 오 단, 그러니까 육 단을 최적화가 된 게 아니에요. 그 밑으로 최적화가 돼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육 단 이상, 육 단 정도 최적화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모닝 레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선택할 때 이걸 선택해라. 점성이 얘가 좀 더 묽고 얘가 좀 더 점성이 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를 넣었는데 좀 더 좋은 걸로 좋지 않겠냐. 뭐 가벼울 수는 있겠지만 조금 힘이 없지 않을까요? 뭐 그런 거? 그쵸? 규격화해야 됩니다. 미션 오일은 규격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걸 추천한다는 얘기입니다. 개인적으로요. 그리고 당연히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 그러면 요즘 순정도 싸니까 순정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무난하고요. 그렇지만 좀 좋은 거 중에 사, 오 단용이 나오긴 합니다. 찾기가 힘들어. 너무 지금 고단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우선 그 얘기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또 씨브이티 전용이라는 게 다 이렇게 씨브이티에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씨브이티에는 넣으면 안 돼요. 색깔도 틀립니다. 이건 붉은색이죠. 씨브이티는 거의 보면은 그냥 노리끼리 한 색깔입니다. 그냥 우리가 맑은 색이에요. 약간 뭐 청색이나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겠지만은 빨간색은 아니란 얘기예요. 색깔부터가 틀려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좀 더 제가 들으면 우리가 이제 보면요, 경차 같은 경우에 씨씨가 낮습니다. 씨씨가 낮기 때문에 출발을 하면서 동시에 이천 알피엠 이상 되면서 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웅하면서 이제 우웅하면서요. 심지어 토크가 살아나면서 이제 나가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이천 알피엠 이상, 이천오백 정도에서 꾸준히 이제 그 정도 알피엠 유지하면서 이제 운행이 이제 되는데, 그 뜻은 뭐냐면 우리가 씨씨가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천, 천삼백이든 천사백이든 천오백이든 천육백, 이천삼백 위에가 있지 않습니까? 경차보다는 훨씬 더 같은 백 킬로미터로 달렸을 때 알피엠도 틀려요. 경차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이천오백이라고 하면 이천 씨씨만 돼도 평균적으로 이천 알피엠 밑입니다. 내가 얼마나 밟냐 언덕길냐고 하고 그냥 평지에서 봤을 때. 그러면 그만큼에 대한 고 알피엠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엔진 오일도 적게 들어가지만 미션 오일도 경차기 때문에 다 조그만 소형화가 됐기 때문에 적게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 알피엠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미션 회전력이 많다는 얘기예요. 부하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미션 오일을 조금 짧게 교환을 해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완전히 풀 순환식으로 했을 때는 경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하는 키로수는 오만 킬로 밑입니다. 오만 킬로 밑. 그리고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제 개인적인 건데 이거는 이만 킬로에 한 번씩 그냥 드레인에서 빼고 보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유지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어요. 완전 순환을 해가지고 안에를 깨끗이 하는 것보다 그런 식으로. 그리고 십만 킬로 됐을 때 정도 한 번은 밑에 팬을 뜯어서 안에 필터를 바꾸고 팬에 있는 자석과 팬 깔려있는 예를 들어 이물질을 한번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뭐 예전에 뭐 레이도 타보고 해봤는데 오만 킬로, 육만 킬로, 십만 킬로 될 동안 안 가시는 것보다 그냥 한 이만 킬로에 한 번씩은 드레인에서 빼고 넣어도 거의 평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전체 용량에 따라서 한 칠십 퍼센트는 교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계속 유지하면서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유는 뭐냐면 고알피엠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고 오일량이 작게 들어가기 때문에 산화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단수가 낮으면서 나, 단수가 낮은 차들은 교환 주기도 틀려요. 훨씬 더 빠르게 옵니다. 교환 주기가 예를 들어 알피엠도 높게 쓰고 단수도 높은 차들은 교환 주기가 더 깁니다. 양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일 성분이나 이런 것도 또 더 뛰어나게 자꾸 개발이 되는 거 아닙니다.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런 것도 있겠지만요. 그쵸? 확실히 경차는 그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이만 킬로미터 한 번씩 드레인에서 빼고 나면 차 나가는 것도 틀려요. 이제 그런 부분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고 비용도 저렴합니다. 한 번에 왕창 교환하는 거는 별 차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멀티, 그러니까 순정은 그냥 쓰시면 되는데 멀티로 쓸 때는 규격을 정확하게 지켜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순정은 규격이 있는 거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니다. 육십팔 단이 써있다고 해서 속지 말아라. 그쵸? 큰 회사에 대한 그 규격을 갖다가 어느 정도 내 머릿속에 내가 샀을 때 규격화를 갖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가늠을 해가지고 어떤 걸 선택할지를 갖다가 결정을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말고도 멀티는 많습니다. 국산 제품, 뭐 수입 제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잘 판단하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전화 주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깔끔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미션을 계속 하는데 현대에서도 많이 있죠. 뭐 포토도 있고 요즘 팔 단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간략간략하게 짧게 짧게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